서울대의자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뛰어난 기능과 디자인을 자랑하는 올인홈 서울대의자는 학생부터 사무실까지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메쉬 소재의 등판과 좌판은 통기성이 뛰어나 장시간 앉아 있어도 쾌적함을 유지시켜주며 각도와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팔걸이 기능도 조절 가능하여 피로를 줄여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하다, 조절이 쉬워서 사용이 간편하다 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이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